안녕하세요, 톰입니다.
와, 안녕하세요. 광입니다. 오랜만이다.
자, 이번에 소식이 들렸죠? 카드파이트 뱅가드 오버드레스 콤비네이션 부스터 제로투.
요거랑 이번에 대회하는, 대회한다는 거 관련하는 거랑 그 다음에 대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봅시다.
그럽시다.
에, 첫 번째로 이제 봉육연무를 이제 말을 안 할 수가 없죠. 당연하지만 콤비네이션 부스터에 한국 사람들, 특히 한국 뱅가드 유저들은 치를 떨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은 콤비네이션 부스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결국은 콤비네이션 섞은 거예요. 상품을 섞은 거지. 기본이 되는 뭐 부스터에다가 다른 사이드 상품, 트라이얼 덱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부스터라던가 엑스트라 부스터에 뭐 카드를 섞는다는 거를 이제 보통 콤비네이션 부스터랍시고 냈는데, 가장 큰 문제는 역시 봉입이다. 이제 팩을 까면은 정해진 봉입률 비율이라는 게 있잖아요. 트리플 레어는 여섯 장이 나오고, 더블 레어는 몇 종이 나오고, common은 몇 장이 나오고, 레어는 몇 장이 나오고, 이게 숫자가 안 변한다는 게 이제 큰 문제죠. 오히려 수록되는 카드들이 사실 막 다섯 장씩 필요하고 여섯 장씩 필요한 카드들이 아니니까. 근데 이거를 아래 common 이런 거랑 같이 섞이면서 저레어로 다 튀어나오니까 먹어야 될 저레어가 부족한 상황이 무조건 옵니다. 심지어 나는 얘만 짜고 싶은데 쓸데없는 거를 굳이 이걸 까면서 모, 모아야 되는, 오천 원이면 끝날 거를 삼만 원 이상 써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와버리죠. 트라이얼 덱이 더 좋아지면서 이제 더 체감이 클 수밖에 없는 건데, 어, 이거를 굳이 섞은 이유는 사실상 대원이 이제 뱅가드에서 큰 재미를 못 보고 있다라는 반증이거든요. 왜냐? 전에 찍은 트라이얼도 다 못 팔아서 트라이얼 찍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는 거지. 근데 트라이얼이라는 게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해요. 카드게임은. 저는 이제 카드게임 여러 개 해본 입장에서, 그리고 다른 데 가서도 말하지만 입문용으로 트라이얼 덱만 한 게 없고, 근데 그거를 굳이 이렇게 부스터에 섞어버린다? 선택지가 줄어든다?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요.
이게 부스터를 합쳐서 보는 장점하고 단점이 다 뭐 있기 마련인데, 개인적으로 스트를 합쳐버리는 거는 정말 장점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, 저도.
그리고 이번에 트라이얼 덱이 전부 다 지원을 못 받죠, 솔직하게. 마보룡이라고 하는 다크스테이츠 이번 테마 카드는 이번에 없어요, 아예 지원이. 봉육연무에. 그래서 지금 굳이 얘는 여기다 안 해도 돼. 왜냐면 다음에 또 structure 비슷한 거 있잖아, 테마들. 그냥 거기다 콤비네이션 한 번 더 했어도 됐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굳이 여기다가 했다는 건 일단 이해도가 낮다는 거지. 지금 이 뱅가드라는 게임에 대한 이해도 자체가 낮다라고 생각이 돼요, 솔직하게 말하자면.
그러니까 바부사라도 합쳐졌죠. 근데 바부사라 때는 그나마 나왔던 게 그건 하나잖아.
아.
<laughs>
Structure 하나였는데도 바부사가라 두 세트가 겨우 나올까 말까 했던가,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, 두 세트가 저희가 그 바부사가라 열, 열 통 뜯어서 이게 세 종류가 되면은 몇 통을 뜯어야 할지 그게 뭘지 몰라.
음.
지금 심지어 뱅가드 낱장하는 샵들 점점 줄고 있거든요.
솔직하게.
맞아요.
어, 네이버 샵 같은 데 신생으로 갑자기 끼어들고 하는 데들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힘들어.
지금 진짜 유양에 비교해서 러시듀얼이랑 비교를 해서 특히 진짜 뱅가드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으로 어떻게든 절감을 하겠다는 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진짜 우리 같은 원래 뱅가드 하던 사람이고 한글판 사면서 하던 사람은 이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스트 원래 카드 쓰는 게 되게 없었으니까 아, 안 팔린 게 뻔한데 대원 입장에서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맞는 말이긴 해요.
음, 맞아.
<laughs> 이번 스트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쓰는 카드는 라이드라인 정도밖에 없긴 해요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스트가 있어야지 유입이 있다. 이렇게 점점 스트를 다 합쳐버리면 뉴비는 도대체 뭐로 시작을 해야 되나? <laughs> 나 리노아 좋아해, 나 유스벨 좋아해, 뭐 애니 좀 보니까 마보룡 캐릭터 멋지더라 막 이러면서 사고 싶을 할 수 있는데 스트가 없어. 콤비네이션 뜯어야 돼. 얼마? 삼만 원. 어 이거 한 통 사면 안 돼? 어 이거 우리도 몰라. 몇 통 살지 몰라. 이거 한 열 통 사도 다 모을 수 있어. 근데 이제 낫짱 살 수 있어 이러는데 낫짱 샵이 점점 없어지고 있잖아요. 어 그래서 낫짱 사볼까 하는데 낫짱 구하기 힘들어. 또 이제 카드샵 같은 경우에서 살 때 그런 경우가 있잖아. 어 여기 샵에는 이거 있고 여기 샵에는 저거 있고 다 없네? 따로따로 사야 되네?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
드래곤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지.
뉴비가 이렇게 하면서까지 이 게임을 해야 돼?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지금 저희가 봤을 때 이 structure에서 쓸 카드는 이거밖에 없다니 뭐니 이거는 좀 중요하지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판매 상품을 줄인 것 자체가 문제야 그냥.
중요한 거는 뉴비가 structure라는 그냥 하나 사서 바로 게임을 즐겨볼 수 있고 내가 이거에 대해서 돈을 더 쓸지 안 쓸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적어진다는 게 문제예요. <laughs> 스트가 재고가 많이 남는다 뭐나 하잖아요.
음.
저는 그게 좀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.
못 사는 것보다는 남아있어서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게 좋긴 해, 차라리.
그리고 뉴비 입장에서 옛날 스트가 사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만 요즘 스트를 사고 싶은 사람도 있고, 스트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지만 종류가 많을수록 좋다. <laughs> 뉴비 입장에서는 내 입맛에 고르는 스트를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계속 변하지가 않으면 뉴비가 하고 싶어 할까?
뉴비만이 문제가 아니라 고인물도 힘든 게 얘한테 이걸 게임을 해보라고 시키고 싶어. 얘가 돈을 한 삼만 원 정도 있는데 그러면은 할 수 있어? 그러면은 이거 사서 일단 하고 재밌으면은 그걸로 덱을 한번 알아보자 이럴 수 있는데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없어. 이 중에서 하나 해볼래? 이거 말고 없어? 그러면 할 말이 없어. <laughs>
그리고 이 콤비네이션 부스터가 단순히 이제 개인적으로 진짜 안 좋은 점이라고 생각한 게 있는 게 나중 가면 안 팔린다. 특히 왜냐면 이게 한번 까보고 그리고 까고 보니까 진짜 봉입률 완전 답이 없어. 그럼 이제 안 까. <laughs>
캐테를 좀 뭐, 카드 좀 모아보려고 하나 까봤더니 캐테 뭐 이건 이것도 나오고 저것도 나오고 나 쓸 거는 한두 장 나오고.
그 문제가 이제 이 부스터를 안 까는 문제로 이어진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이 통을 샀는데 원하는 게 안 나오기 시작, 안 나오잖아요. 이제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. 그러면 이제 안 까지. 근데 이제 나중 가서 뉴비 또 깔까 이걸? 안 까. 왜냐면 까지 말라고 하니까. 그러니까 창계천이 같은 경우를 생각해봐요. 낫짱 구하기도 존나 힘들었는데 <laughs> 왜? 다들 까는 사람이 없으니까. 이거 까면 개망일 거 눈에 뻔히 보이는데 누가 까? 좀 이제 단순히 콤비네이션 부스터가 기업 입장에서는 당장 돈을 아낄 수 있고 하긴 한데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유저나 기업에게도 좀 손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, 하고 있어요, 저는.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부시로드도 진짜 문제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. 부시로드 행적을 볼 때 뱅가드의 어느 정도 세계화 같은 그런 느낌을 노리곤 있는데 거기에 한국 같은 좀 작은 나라들이 없어. 중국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중국판 디시즌 나온다고 하죠. 중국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태국이나 뭐 한국이나 이런 걸 보면 이 나라의 언어판을 발매만 하지 손을 안 대고 있는 걸 보여요.
그냥 운영 자체를 안 해. 대회를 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대회 하면은 뭐 그쪽 일본 대회랑 같이, 같이 해가지고 뭐 하는 것도 아니고.
진짜 지금 부시로드가 뱅가드 영어판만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다른 나라 <laughs> 언어판은 진짜 아예 신경 안 쓰는 게 보이는데 뭐 뱅가드 어느 정도 세계화를 노리는 것처럼 보이는 부시로드가 할 짓인가 싶기도 해요, 사실. 그래서 좀 스트 이번에 이제 콤비네이션 부스터에 대해서 좀 얘기한 걸 정리를 하면 좀 하다못해 이제 스트 이번 육 탄에 같이 지연이 나오는 리노아 리 아 맞아 리아논하고 뉴스배그만 넣고 이제 마보룡 같은 경우에는 칠 탄부터 지연이 나오니까 거기에 넣어주면 되지 않았나.
리아논이다 이 자식아.
하다못해 정말 하다못해. <laughs>
그, 그 정도만 됐어도 욕은 안 먹었겠지 싶다, 솔직하게. 그럴 수 있지 했을 거야. <laughs>
왜냐면 지금 뱅가드를 하고 있는 사람은 이 대원의 콜라보니 뭐니 콤비네이션이 이 거지 같은 짓에
익숙해져 있어 어느 정도.
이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, 어느 정도는. 왜냐면 자, 우리들도 솔직히 뱅가드 돈이 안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. <laughs> 진짜 진짜 백보 양보를 해서 콤비네이션?
맞아.
아 뭐 한국 뱅가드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은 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.
맞아 맞아.
근데 세 개를 합친 건 좀 선을 많이 넘는다.
안 합칠 수도 있었던 걸 합쳤기 때문에 더 꼴이 받는다.
오히려 지금 뱅가드 같은 경우는 부시로드 운영, 뱅가드 운영도 욕을 먹는 상황에서 더 안 좋은 운영을 하고 있, 대원이.
개쩔게 하고 있지.
이제 좀 대회 얘기로 넘어갑시다. 이거 이제.
그래요.